나는 내가 머리가 좋다고 생각했어.
근데 십세기들 진짜 너무하네. 바보 데려다 놓고 그 정도 충분히 싸우냐.
방송을 하기 전까지는 말이야.
돈을 걸고 대결을 하다니.
우리 엄마도 나한테 똑똑하다고 했고, 나도 지금까지 내가 똑똑한 줄만 알고 살았지.
너넨 진짜 바보구나. 사람 공사를
근데 아니었어.
그것도 대본인 게 진짜 놀랍다.
시새끼랑 친구하기 위해서 나는 오목을 해봤어.
방송 천재 방송의 신과.
근데 나는 엄마 말만 믿고 그냥 똑똑한 줄 알았었어. 그런 짓은 하지 말아야 했는데 난 그 사실을 몰랐어. 이제 와서 뭘 한 뭐하냐. 나는 바보가 돼버린걸. 오목의 오자도 몰랐어. 그냥 돌 다섯 개 두는 게임이라 생각했어. 그래서 그냥 하면 되겠지 생각하고 몇 번 덤볐어. 근데 한 번도 나는 못 이겼네. 난 왜 이렇게 바보가 될까?